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의 사랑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이찬원이 코로나 치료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이찬원을 이런 이상한 것을 시키고 있습니까? 그게 무엇입니까? 영탁은 직접 이찬원의 건강 상태가 밝혔습니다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영탁, 코로나십구 확진 이찬원 언급 걱정 안 해도 돼. 홈트레이닝 시키는 중. 가수 영탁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고 격리 중인 이찬원 근황을 공개했다. 영탁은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오늘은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에서 만나는 날이죠. 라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라며 찬원이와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통화한다. 일도 안 아프다고 한다. 무증상이다라고 말했다. 또 영탁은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멤버들 모두 매일 서로 연락하고 농담 주고받고 영통하고 논다면서 심지어 이찬원 홈트레이닝 시키고 있다고 덧붙였다. 더불어 그는 몸짱 돼서 나와라라고 이찬원에게 말하며 팬들에게 암튼 이런저런 염려들이 많으셔서 굳이 길게 써본다고 글을 마무리했다. 다음은 영탁 인스타그램 전문. 오늘은 뽕숭아 학당에서 만나는 날이죠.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찬원이 같은 경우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통화합니다. 일도 안 아프답니다. 무증상이에요. 찬스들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멤버들 모두 매일 서로 연락하고 농담 주고받고 영통하고 놀아요. 심지어 이찬원 홈트레이닝 시키고 있어요. 몸짱 돼서 나오거라. 암튼 이런저런 염려들이 많으셔서 굳이 길게 써봅니다. 개인적으론 곡 작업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기대해주소서. 자, 그럼 오늘 밤에 만나요. 앞서 영탁과 이찬원 친밀한 사이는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영탁이 형 집에 놀러가서 형과 같이 잠을 많이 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찬원이과 영탁 형님과의 사이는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찬원님이 치킨 배달도 주소지를 잘못 알려드려서 영탁 형님네로 배달이 갔었고 같이 잠도 많이 잔 걸로 알고 있어요. 두 분 사이 좋아요. 서로 잘 챙겨주고 있거든요. 하, 두 분의 우정 영원히 이어가길 바랄게요. 하지만 두 분은 집 비밀번호도 알 정도로 친하시고 서로 잘 챙겨주고 따릅니다. 그러니 방송용 친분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 비춰지지 않을 때도 잘 보시면 형아 동생 잘 챙겨줍니다. 하하. 그리고 이찬원님이 이사 선물을 못 챙겨주신 거지 선물은 한 번도 안 한 건 아닐 테니깐요. 저래 보여도 두 분 장난도 치시고 챙겨도 주시고 친하시니깐요. 방송에서도 영탁님 진심으로 찬원님 걱정해주시고 찬원님 영탁이 형 하고 좋아라 하시는 거 보면 찬원과 영탁이 형 사이 관계가 확실히 진짜 좋습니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